소요리 문답 27번째 질문과 대답은 우리가 잘 아는 사도신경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가 태어나셨고 죽으셨고 장사되셨다 하신 것인데 이 세 가지가 다 예수께서 낮아지신 것이다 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로 나누어 살펴볼 건데요. 먼저 예수께서는 태어나심으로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그가 출생하셔서 그 낮은 상태로 율법 아래에 놓이게 되고 라고 소요리 문답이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성경은 예수께서 처녀 마리아의 몸에 태어나심으로부터 낮아지셨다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어요. 우리의 형상, 종의 모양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는데요. 소요리 문답이 바로 그것을 콕 집어서 그 낮은 상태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근세에 등장한 자유주의 학자들은 이렇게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자유주의 학자들은 예수께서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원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께서 태어나심으로 높아지셨다고 우리와 정반대로 성경이 가르치지 않는 방향으로 가르쳐요. 그러나 우리는 분명하게, 분명하게 고백해야 됩니다. 그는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습니다. 태어나심으로 그가 인간이 되심으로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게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은 이 낮아지셨다는 것을 설명하면서 이걸 하나 붙여요. 율법 아래에 놓이게 되고, 예수께서 율법을 지켜야만 하는 아브라함의 혈통적 자손, 실제적인 이스라엘이 되셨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모양만 인간이 되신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율법을 지켜야만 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셨다는 것을 가르치는 거죠. 예수께서는 이렇게 실제적으로 인간이 되어서 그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율법, 죄인으로만 드러나게 하는 그 율법을 완전히 다 이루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사신 것도, 그가 물론 죽으신 것도 우리를 위해 죽으신 거지만 그가 율법을 다 지키며 사신 것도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그렇게 사신 것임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가 율법을 다 지키심으로, 낮아지셔서 율법을 다 지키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의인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께서는 죽으심으로 낮으셨습니다. 이 삶의 비참함들, 곧 하나님의 진노와 십자가에 저주받은 죽음 아래에 계시며, 앞서 우리는 모든 인류가 처하게 된 비참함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서 영원한 죽음을 맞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배웠습니다. 바로 예수께서 우리의 비참함을 분명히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비참함을 당하신 것, 진노와 저주 아래 계신 것과 모든 인류가 진노와 저주 아래 있는 이 비참함의 성격은 참 다릅니다. 모든 인류는 자기 죄 때문에 진노와 저주 아래 있게 되어 모든 비참함을 겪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자기 죄가 아니고요, 우리의 죄 때문에 이 진노와 저주 아래에서 저주받은 십자가 위에 죽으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무 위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고 했는데 십자가가 나무잖아요. 예수께서는 이 나무 위에 달리셔서 우리의 진노와 저주를 다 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으셨는데 그가 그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앞서 예수님의 삼중직을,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분명히 배웠다면 이 대목에서 그가 우리의 제사장이라는 사실이 떠올라야만 합니다. 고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께서는 그가 장사되심으로 낮아지셨습니다. 낮아지셔서 장사되시고 또 지옥에 내려가시기까지 했습니다. 그가 장사되고 잠시 사망의 권세 아래 계신 것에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 같이 원래 사도신경에는 영어 버전에만 해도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고백이 분명히 등장하는데요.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만 봐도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라는 선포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기록을 이 예수께서 실제적으로 죽으시고 지옥에 내려가시기까지 분명히 죽으셨다라는 것을 사도들이 가르치고 초대교회가 고백해야만 했던 이유는 플라톤 철학에, 그 당시 이단들이 플라톤 철학에 심취해 있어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실제적으로 죽으신 게 아니라 모양만 혹은 죽으신 것 같이 보였다라고 가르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모양만 죽으시거나 죽으신 것 같아 보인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완전히 죽으셨다는 것을 초대교회가 분명히 가르쳐야만 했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낮아지셨다라고 가르쳐야만 했다는 거예요. 그가 장사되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로서의 분명한 죽음을 가리키는 거고요. 그가 잠시 사망의 권세 아래 계셨다는 것은 그가 사망을 이기시고자 실제적으로 죽으셨다는 것, 실제적으로 우리가 당해야만 하는 사망을 함께 당하셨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께서는 낮아지셔서 우리의 왕으로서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사망의 권세를 누르신 그 예수께서는 마지막 날에 마지막 원수, 마지막으로 정복될 그 원수 사망까지도 다 정복하셔서 우리를 위한 분명한 그리스도의 사역, 왕의 사역, 선지자의 사역, 제사장의 사역을 분명히 하실 것입니다. 이제 예수께서 낮아지신 상태에 대해서 배웠으니 우리는 다음 시간에 높아진 상태에서 배울 것인데 분명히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